진혜원 검사가 추미애 장관을 채시라를 닮았다고 칭찬했습니다. 진혜원 서울동부지검 부부장검사는 지난 이십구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추 장관이 김대중 전 대통령과 함께 있는 방송사 캡처 사진을 올리며 “사진에서 배우 채시라님 닮으신 분 누구시죠?” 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 “장관님 실제로 뵈면 얼굴이 CD 한 개 정도 크기라며 “에잇, 외모지상주의 세상”이라고 추 장관을 추켜세웠습니다. 또 자신의 고양이가 추미애 의원님 지지냥이라면서 과거 사진과 최근 일 잘하신다고 신나서 날아다니는 동영상이라고 올리며 속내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 한편 삼십 일은 지난 이십사일 윤 총장에 대해 직무배제 명령과 징계 청구를 낸 것과 관련해 윤 총장이 낸 직무배제 명령의 집행정지 신청의 심문기일입니다. 하지만 윤 총장은 출석하지 않았습니다.
반응이 센 뉴스.
씨비씨.